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매일 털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하루 종일 청소해도 털이 사라지지 않고 바닥이나 소파에 남아있으면 신경이 쓰이기 마련이죠. 청소 시간이 길어지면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고 결국 피곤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효과적인 청소기 찾는 게 자연스러워요. 바로 이 PrettyCare 스틱형 진공청소기가 그 고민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기존 진공청소기의 무게와 불편한 구조에서 벗어나 경량 무선 디자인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죠. 삼십삼 킬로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애완동물 털뿐만 아니라 먼지와 미세한 입자까지 한 번에 흡입해주며 사용 후에는 쉽게 분리 및 세척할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디지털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정말 똑똑한 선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제품은 별점 오 점, 리뷰 팔백십칠 개로 이미 많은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재구매율도 높고 실제 사용자 리뷰는 수십 개가 넘어요. 가벼워서 청소가 너무 편하다는 후기부터 반려동물 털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대만족이라는 의견까지 다양하게 올라오고 있죠. 우리 집 청소 고민을 덜어줄 이 진공청소기를